kitory.
네, 안녕하세요. 키토리의 잘생긴 곰쌤입니다. 네, 이번에 이제 같은 날 두 번 찍게 되는, 네, 아까 유나의 작품입니다. 네, 하여튼 곰쌤이랑 놀자. 네, 드디어 네, 세 번째 촬영을 하는데요. 네, 유나랑 같이 촬영한 흔적이 아직 남아있어요. 네, 방금 전에 찍은 거라서. 네, 하여튼 이번에 또 다른 촬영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조금, 예, 좀 정신사나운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예, 나올 준비 됐나요? 아, 준비 안 됐대요. 예, 정신사나운 친구라니까 안 나온대요. 예, 잘생긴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잘생긴 친구 나와주세요. 어딜 봐서 잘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예, 앉아주세요.
네.
네.
네. 제가 또 자만심이 높은 건 아니지만 네.
네. 그냥 자기소개부터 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우석 남매 이야기의 우석입니다.
네, 곰쌤 닮은 꼴로 요즘 불리고 있죠. 하나, 둘, 셋. 네, 이래서 <laughs> 네, 오늘 우석이랑 같이 해볼 거는, 자, 요즘 어떻게 보면 우석군 나이대 친구들?
네.
네, 친구들한테 제일 인기가 핫하다는 그 바로 어플! 그 어플 바로 틱톡입니다.
애플리케이션.
Wow. Everybody make some TikTok.
틱톡 뻥 딴 딴 딴 딴 딴 딴 틱톡 짬뽕.
딴딴딴 딴딴딴딴딴딴. 네, 하여튼 그 틱톡 어플을, 네, 저랑 우석군이랑 해볼 건데요. 자, 일단은 준비물.
폰.
네, 핸드폰. 자, 이거는 제가 이제 쓰는 개인 핸드폰이고요.
뒤 스파이더맨이랑 아이언맨이랑 캡틴 마블 다 거든요.
네, 이거는 우석군의 개인 핸드폰이고요.
네.
일단 저랑 우석군이 하는 틱톡을 잠깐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은, 저는 이제 틱톡을 시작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이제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저는 이제 테크닉에 조금 재미가 들려가지고 그립톡을 이렇게 많이 붙여가지고 테크닉을 좀 많이 찍고 있고요. 우석군은 뭘 찍고 있나요?
저요? 영상을 별로 안 올리지만 그냥 다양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다양하게 올릴 겁니다. 그렇게 봐주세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왕에 저희가 틱톡을 한다라고 했으니 틱톡 어플을 조금 한 번씩 제대로 한번 파보도록 해볼게요. 자, 일단 우석군 계정 먼저 한번 볼까요?
네.
네, 저희가 좀 이거 핸드폰을 연결했으면 좋겠는데 핸드폰을 연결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석군 틱톡에 들어와서, 자, 저 보세요.
기다려요. 아직 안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네요 이제.
네.
자, 우석군의 이제 틱톡인데요. 네, 여기 지금 초안 잡힌 게 하나 있고요.
네, <laughs> 여장한 거 하나 있고요.
이거 여장한 거 올라갔을 텐데.
네, 올라갔는데 제가 아직 안 올렸어요. 초안한 거.
자, 계정 이름은 최고의 관종 우석인데 이거 계정 이름 좀 바꾸면 안 돼요?
<laughs>
조금 약간 어감 좀 거시기 한데.
애들이 그냥 그렇게 많이 불러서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하여튼 최고의 관종 우석이라고 하고 동영상은 지금 2개밖에 안 올라가 있어요.
맞아요, 전 별로 안 올려요.
진짜 별로 안 올리네. 자, 올린 거 하나 봐보면은
왜 봐요? 아, 왜 봐요? 아, 왜 봐요?
아하, 이거랑
아, 왜 봐요? 아, 왜 봐요? 아, 왜 봐요? 응.
이런 걸 올리는군요. 자, 하여튼 자, 방금 게 우석군의 틱톡 계정이었고요.
네.
자, 이번에는 곰쌤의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네, 바로 꺼주시고요.
네, 곰쌤의 틱톡 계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곰쌤의 틱톡 계정 과연 초안에 있을지? 있네.
자, 일단은 곰쌤의 틱톡 계정은 이렇게 돼 있고요.
오. 아, 뭐. <laughs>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현재는 제가 영상을 하도 좀 많이 올려서 195개 <laughs> 정도가 올라가져 있어요.
저희 누나도 많이 올라갔는데요. 저희 누나 곰쌤보다 많이 했는데.
네, 제가 조금 한 번 찍을 때 여러 개를 한꺼번에 막 많이 찍다 보니까는 195개.
하루에 평균 몇 개 찍나요?
하루에 많이 찍는 날은 6개? 8개?
<gasps>
네, 이렇게 찍으니까. 근데 저는 지금 저 혼자 있는 영상보다는 아이들과 같이 하는 <laughs> 이거는 영기스테 친구들이랑 같이 찍은 건데,
이거 바이올린 뭐야? 이거 영상에다 띄울 거죠?
네.
'Cause girls like you run around with girls like me till sundown when I come through. I need a girl like you, yeah, yeah. Girls like you love fun, yeah, me too.
하여튼 전 이제 테크닉에 맛이 들려서 테크닉을 많이 찍고 있답니다.
뭘 봐? 예쁘냐?
Everybody make some TikTok.
Tonight I'm a motherfucking.
Mengaku cantik, itu benar-benar cantik. Cantik-cantik sayang, kita cuma temenan. Santa, tell me if you're really there. Don't make me fall in love again if you won't be here.
You're such a motivator. Gotta get you away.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You're such an
안 돼요.
따라와! 안 된다고?
어제 헤어진 남친은 내 맘도 모르고 떠나갔어. 이유라도 묻고 싶지만 데이터가 그저께 다 떨어졌.
그래서 자, 이제 우석군이랑 저랑 같이 한번 영상들을 찍어 볼 텐데요. 자, 우석군은 뭘로 찍을 거예요?
네?
영상?
저요? 몰라요.
뭐 생각해 놓은 건 있어요?
아니요.
아까 틱톡 찍는다고 얘기했잖아요.
진짜요?
응.
생각 안 해놨는데?
아, 그랬어요?
네.
나는 몇 개 생각해 놓은 게 있긴 한데.
그럼 저도 선생님 찍은 거면 찍으면 안 될까요?
그래요. 네, 저는 이 노래로 한번 테크닉을 한번 찍어보도록 해볼게요. 이 노래로는 처음 찍어보는데,
우!
네, 꺼요. 네, 한번 찍어보도록 해볼게요.
저도 맞네. 잠시만.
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 저는 테크닉을 찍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일단 한번 찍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핸드폰에 뒤로 숨겨져.
네, 알아서 숨기시고요. 자, 일단 제가 오프닝을 먼저 따보도록 할게요. 아, 요즘 많이 연습하고 있긴 한데. 어우, 내 얼굴인데 부담스러워. <laughs> 내 얼굴인데 부담스러워. 오.
오! 오!
노. 네. 근데 틱톡에 제가 하다 보니까 좀 재밌는 기능이 이거를 바로 올릴 수도 있는데 초안이라고 또 만들어서 저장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초안이라는 기능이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초안을 시켜놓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희랑 같이 하시면서 뭐 재밌으셨을지 어떠셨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늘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하실 수 있도록, 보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 가지 주제들로 많이 찾아올게요.
네.
저는 곰쌤이었고요.
저 우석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키토리 얌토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얘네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유나우석 남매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kitory.